아직 사람들 안 왔는데? <laughs>
아직이요.
안 들었어.
아직이요. 아직.
지금 사람들 이제 올 거야.
오.
안녕하세요. 야, 완전체 라방 오랜만인데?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야.
내가 들어오는 게 진짜 오랜만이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희 짠 한번 할까요?
자, 한번 하자. 아!
짠.
다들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카스! 이런 거 얘기하면 돼.
안녕하세요.
좋지, 좋지. 라방 때 좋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엄청 엄청 많이 들어오셨다.
라방 때 해야지.
예. 여러분, 제가 라방에 등장하는 게 굉장히 오랜만이라고 들었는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진짜 오랜만이야. 그지?
무대 찢은 거 꼬매고 가래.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저희 펜타포트까지 이렇게 또 해가지고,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라방을 켰어요.
안녕하세요.
마지막 화면 봤습니다. 아주 뒤에 팬분들 막 이렇게
무슨 화면? 아, 어땠어? 나 못 봤어.
나도 못 봤어.
마지막에 팬분들 화상으로 이렇게 하는 거, 그거 앞에 프롬프터에 다 보였어요. 저 보고 있었어요.
나는 유튜브 키고 해가지고 마지막에 봤어.
그니까,
저는 못 봤어요.
프롬프터가 제 앞에만 있어가지고, 이제 저는 봤는데 멤버들은 못 봤죠. 너무 아쉬워요.
손목들은 괜찮으시니?
손목 괜찮습니다.
네.
해놨습니다.
네. 손목 왜요?
그냥 우리 연주해서 그런가 봐.
아, 그렇군요.
집 바로 앞인데 못 보러 가다니.
놀러 못 오시는구나.
네.
예, 다시 한번 저희 짠 한번 다 할까요?
잠시만요.
두 개째야 벌써.
아, 오늘은 먹고 취해야지.
아, 형, 야, 이거 주량이 많이 늘었네?
과음하시네.
페스티벌 직관한 날이 빨리 오길. 아, 맞아요.
오늘 패션 예뻤나요?
오늘 패션이 너무 이뻐요. 딱 있었네. 저 오늘 화면 켜고 응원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응원 소리 여기까지 들렸네요. 낯설 괜찮으신가요?
네네네.
오늘 스케줄이 없죠, 이제?
예.
네, 이제 일 없어서.
네.
저희가 요즘 며칠간 굉장히 강행군이었거든요. 광주 갔다가 새벽에 와서 이제 자고, 다음날 아침에 와서 여기서 리허설을 하고, 그 다음에 어제 밤에 집에 1시쯤 들어갔죠, 그죠?
그죠.
작업하다가 정규 앨범 작업 때문에 집에 1시쯤 들어갔습니다. 그래갖고 엄청 강행군이었는데 오늘 그래도 전혀 무리 없이 잘 해낸 것 같아서 역시 젊음이 좋긴 좋네요, 그죠?
아, 그렇죠.
그쵸.
연태 형은 운전해야 돼서 술 안 마십니다.
네, 차를 갖고 왔습니다.
예.
과료 중이래.
발효.
<laughs> 과료 중이라고 나한테.
아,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라방, 진짜로. 여러분 반가워요. 진짜 너무 오랜만이네.
오, 요즘 진짜 바쁘시네요.
나는 안경을 껴도 저 댓글이 안 보여.
아, 진짜?
네.
시력이 많이 안 좋구나.
가까이 가, 그럼.
가까이 가봐.
영진님 때문에, <laughs> 하필 이것도.
아, 계속.
하필 읽어도 영진이 때문에 괜히
오늘 너컴 팬 됐다는 사람 많았대요. 감사합니다.
하필 읽어도
연태형 머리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상처 난 김에 머리를 한번 풀어 헤치고 한번 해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출연자는 현장에서 계속 공연 볼 수 있나요? 네, 저희도 네,
앞에서는 못 가고, 앞으로는 못 가고요.
예,
백스테이지에서
예.
백스테이지에서 지금 들리고 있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멀리서나마 지금 듣고 있습니다.
<laughs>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옆으로.
아예 떨어져 떨어져.
아, 진짜 웃겨. 너 이거 다 캡처하고 다 화면 녹화돼.
예, 뭐 그러세요. <laughs> 마음대로 하세요, 여러분. 예.
한 명씩 이거 클로즈업 해.
어?
한 명씩 클로즈업 하자. 아, 이거를 계속 차고 있습니다.
아, 저도
이거를 관계자분들이 차지 말라고 해도 찰 거고요.
아,
예.
이거 메고 갈 겁니다.
서영주 너무 귀여워.
예, 많이 귀여워하세요.
연태님
<laughs>
파워드를 잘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힘들다.
아, 부담스러워.
네.
아, 아이돌이죠.
네. 아, 근데 요즘 진짜 완전, 완전 아이돌이.
요즘에 아주 그냥 스타일링이 막, 우와, 더 몰아가죠. 더 몰아가요. 더.
안 돼, 아이, 그러지 마.
댓글로 몰아가, 빨리.
돌아가지 말고.
아, 아주 그냥 미모가, 아.
클로즈업을 한 명씩 하고 있습니다.
지미짐 알아요? 지미짐?
<laughs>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지미짐? <laughs> 지미짐? 지미짐.
멀미나시겠다. <laughs>
아우, 멀미나. 아, 내가 멀미나. 아, 제가 오랜만에 한번 handheld로 한번. 네.
아, 예.
제가 이렇게 handheld로 라방을 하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정말. 예, 방금 멀미가 나셨다면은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저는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음을 밝힙니다. 네. 전혀 안 취했고요. 전혀 안 취했고,
아.
네. 오늘 너무 이렇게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좀 전하고 싶네요, 진짜. 아니, 요즘 <clears throat> 뭐 저희가 막 스케줄하고 이러면서 제대로 인사도 못 드린 것 같아서 한번 오랜만에 좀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발로 하는 거야.
그죠?
음.
아니, 진짜 우리가 스케줄 많았는데, 엄청 많았는데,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아.
이러면 승훈이 안 나오죠?
아유.
아야.
아, 이뻐요. 아, 아주 예뻐요. 네.
Rock will never die.
네. 다시 이제 원래 자리로 <laughs> 한번 가볼까요?
카메라 나한테 왔구만. 죄송해하지 마세요. 너컴 보다가 어지러워서 토해도 괜찮으니까요. 오늘 표정 너무 좋으셨어요. 맞아요. 영재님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늘 진짜 냈다 너무 이뻐요. 오늘.
라방 달인이다, 라방.
진짜
<laughs>
진짜 잘한다.
잘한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성의가 없는 게 아니고 진짜 못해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그런 거니까.
내가 라이브만큼 하자.
저 지금 입시 며칠 안 남았는데 몰래 보고 있어.
말 없는 아이고.
아니, 몰래 보시면 어떻게 합니까? 헐, 너무 잘생겼어.
말하고?
그게 또 스타일이구만.
감사합니다. 매번 게시물 올리고마요.
아니, 나는 뭐라고 해야 될지 전혀.
아유, 댓글 읽어드리고 댓글에 되게 답을 해드리면 되니까.
저는 이제 그냥 보기만 하는데 다 이제 같이 보면서 이렇게 소통하는 느낌이구나.
Rock and roll.
이렇게 하면은 4명이 다 나오네요. 다들 신나는데 큐 너무 귀여워요. 뭐야? 성의 탈출. 아, 성의 탈출. 무슨 말인지. 원태인이 찐으로 신난 곰돌이 같았어요. 신나긴 했습니다.
왜 다들 왜 이걸로 알고 있어?
그래, 신나긴 했어.
꿀피부?
원래 이게 락앤롤 아니야?
꿀피부 잘 모르겠네요.
아, 저희 앨범 위에 꽃목걸이 받은 거 올려놨는데 다 보셨나요?
이거야?
꽃목걸이 감사합니다.
아, 맞아.
네.
이것도 오늘 점심 너무 잘 먹었고요.
너무 잘 먹었어요.
꽃목걸이 그 이렇게 다 앰프 위에 딱 올려가지고 예쁘게 장식이 됐습니다. 잘 보였는지 모르겠네요.
형 락앤롤 할 때 이렇게 해, 이렇게.
아니, 베이스 소리도 너무 좋았고 빨리 현장에서.
그러니까 나 옛날에 이건 줄 알았는데 이거더라고.
봐봐, 내가 그랬잖아, 이거라니까.
알고 보니까 이거야?
어, 이거야.
그럼 이건 뭐야?
이게 스탠다드고 이거는 I love you의 의미를 많이 담고 있대.
자, 저랑 놀까요? 지금 저기는 토론 중이니까 저랑 놀죠. 자, 이거 상처 보이시죠?
그래서 그 아티스트한테 그런 사랑한다는 의미를
이거. 오늘 이것 때문에 한번 머리를 풀고 한번 해봤습니다.
할 때 이렇게
확실히 표현하고 싶은데 그게 이제 이성적인 약간 느낌의 그런.
네. 좀 빡셌죠, 오늘.
그래서
그래서 이게 인기 많다.
이제 내가 계속
<clears throat> 상처 때문에. 네, 한번 풀고. 이제 멤버들 회의가,
네,
끝났어.
네, 토론이 끝났습니다.
아니요.
네, 한번 이제 같이 놀까요, 또?
락앤롤은 이게 아니라 이거였습니다, 여러분.
네, 이거라고 합니다.
Rock and roll.
아, 저희는 괜찮아.
Rock will never die.
저희는 이제 곧 라방을 끄고 홍일이 형님 무대를 보러 가야 합니다.
네. 조금 이따 그 정홍일님의 또 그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라 방금 인사 나눴거든요.
네.
홍일 형님이랑. 그래갖고 무대를 저희는 한번 감상을 하러 한번 무대 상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홍일이 형님 무대 같이 봐주세요.
칭찬 감사합니다. 네, 칭찬이 쫙 올라왔어가지고.
네.
아, 예.
<laughs> 안녕!
여러분 자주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요.
너무 감사하고
나 나오기 힘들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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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요. 행복하세요.
자.
자, 나 없어.
그냥 대충 짠.
짠.